네, 거기 계시고요.
울지를 않아요. 수많은 다른 국가에서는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인간은 생각할 때 정지해 있고, 그런데 진심은 이런 걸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유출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난다는 현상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사람의 불행을 갖다 얘기했어요. 포위거나 아니면은 걸어놔.
네, 뒤 배경만 제가.
잘생겼잖아요. 잘생긴 사람 안 돼. 마스크 벗으시면 또 변수가 있을 수 있어. 대학생을 데려오시면 어떡해요? 어려운 책 너무 많죠. 지금 그냥 한 번에 오케이요 이게? 한 번만 더 갑시다. 야, 이게 출연자가 더 찍자고 하는 건 진짜 이례적인데? 어려운 베스트셀러를 해석해드립니다. 어려운 베스트셀러들은 사지 마세요. <laughs> 출퇴근길 빠르게 책 한 권을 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도 드릴 수 있어. 휴넷 북러닝.
아,
아, 진짜 이제 각도가 창의적일 수가 없다. 더 이상은 이제 더 이상 안 돼. 어, 맛있어. 저는 휴넷과 꽤 오래전부터 긴 시간 동안 각별한 인연을 유지해 왔는데요. 저의 많은 지식과 저의 전문적인 이야기들을 가장 쉽고 재밌으면서도 그리고 통찰력 있게 전달해 주시는 소중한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휴넷이 항상 해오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어, 저의 연구와 저의 많은 정보들을 휴넷을 통해서 다양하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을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